안녕하세요. 이제 다다음 주면 여러분들을 만나서 교실에서 직접 여러분들을 볼 수 있겠군요. 자, 그때까지 예, 좀만 더 어, 참아봅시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에, 나눠볼 이야기는요. 어, 앞에서 이제 실험실 기구 사용법에 대해서 배웠지 않습니까? 실험실 기구들은 대부분 무엇을 재는 것입니다. 무엇을 재는 것은 뭐 길이를 측정할 수도 있고 온도를 측정할 수도 있죠. 어, 또 부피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부피는 에, 어떤 입체를 가지고 있는 것의 그 크기를 우리가 부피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많이 쓰고 있는 오백 밀리리터 이런 것도 부피죠. 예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물병, 물을 편의점에서 사 먹게 되면 오백 밀리리터짜리 물을 살 수 있죠. 그러면 그것은 오백 밀리리터의 부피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 리터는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오백 밀리리터 두 병 정도가 되겠죠. 부피는요. 부피는 에, 이렇게 입체 공간의 크기를 말할 수 있는데요. 어, 일 리터 같은 경우는 어떻게 계산되냐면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그리고, 어, 십 센티미터 요 공간에 들어있는 물의 양, 이게 바로 일 리터가 됩니다. 공기도 이 정도 부피가 일 리터가 되니까요. 그러니까 가로, 세로, 가로, 세로 높이를 곱하게 된 값, 이것이 일 리터입니다. 일 리터는 천 밀리리터가 되겠죠. 그래서, 어, 부피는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십 곱하기 십, 그리고 높이 십 하면 천, 이게 밀리리터입니다. 그러면 일 밀리리터는요? 일 밀리리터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예, 가로, 세로 일 센티미터씩 되는 부분이 일 밀리리터입니다. 자, 어, 지금 요, 선생님이 요거는 이제 센티미터로 계산했는데 밀리리터는 밀리미터로 계산해 볼게요. 아, 일 밀리리터, 요만큼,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일 밀리리터는 얼마인가요? 일 밀리리터는 가로가 일 센티미터니까 몇 밀리미터입니까? 십 밀리미터. 세로 얼마입니까? 십 밀리미터. 높이 얼마입니까? 네, 십 밀리미터는 천. 이게 바로 얼마가 됩니까? 일 밀리리터가 되는 것이죠. 자, 이걸 한번 계산해 보는데, 선생님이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빨대를 한번 준비해 봤어요. 어, 요 빨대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집에는 뭐 스포이트나 뭐 피펫 이런 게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 빨대를 가지고 일 밀리미터를 측정해 보는 겁니다.
자, 이 빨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대는 대부분이 원형으로 되어 있죠? 네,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반지름이 R인 이런 원형의 빨대라고 했을 때 이 원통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밑면적, 밑면적 곱하기 높이가 되겠죠. 밑면적은요, 아까 이제 보여줬던 이 빨대 같은 경우는 에, 지름이 약 칠 밀리미터 정도 되니까 반지름은 삼 점 오가 되겠죠. 자, 면의 원래 면적 구하는 공식 혹시 알고 있나요? 네, 파이 r 제곱이죠. 자, 파이 r 제곱. 그래서 부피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h 하면 되겠죠. 선생님이 이 빨대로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는 삼 점 일사 곱하기 r은 삼 점 오의 제곱 곱하기 h는 몰라. h. 이게 얼마가 돼야 된다고요? 네, 이게 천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삼 점 일사 곱하기 삼 점 오의 제곱하면 뭐 암산 되나요? 네, 선생님은 계산해 봤습니다. 에, 이것이 약 삼십팔 점, 네, 삼십팔 점 사칠의 값을 <laughs> 네, 갖고 있고요. 곱하기 높이는 h는 천. 자, 따라서 h는 천을 어떻게 삼십팔 점 사칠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이 값은 대략 이십오 점 구구. 자, 단위가 밀리미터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 빨대에서 얼마큼 정도 채워야 되냐면 약 이십오 점 구구니까 이십육 밀리미터, 즉 이 점 육 센티미터 정도를 채우면 그게 일 밀리리터가 됩니다. 자, 일 밀리리터는 그래서 이제 측정된 이 길이를, 높이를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볼펜이나 사인펜 혹은 네임펜 이런 것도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어, 물로 어, 채워나가는 방법입니다. 그 물로 채우는 방법은 좀 이따 아, 수도가에서 다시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을 찍는 시간에 종이 났네요. 여기엔 여러분들 학교 오게 되면 들을 수 있는 에, 차임벨 소리입니다. 자, 영상. 자, 아까 선생님이 이 점 그 육, 이 점 이십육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그랬죠? 이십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 부분을 이렇게 측정, 자, 자로 측정을 해서 이렇게 표시하게 됩니다. 이십육 밀리미터니까 이 센티미터하고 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자, 자, 요렇게 쌤이, 예. 자, 이제 그, 어이구, 어이구. 어, 집에 이제 싱크대나 혹은 화장실에서 물을 담아 놓은 다음에 이 빨대를, 빨대를 담급니다. 그러면 물도 같이 잠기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를 막습니다. 막으면 이게 물이 따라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를 살짝 열어주면서, 어, 살짝 열어주면, 어휴, 예. 살짝 열어주면서, 예, 됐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그 라인에 물을 맞춰져 있는 모습, 자, 어, 비-, 보이나요? 네. 요렇게 하는 장면을 여러분들이 이제, 예, 사진으로 올리게 되면 여러분들 과제물 제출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집에서 해볼 수 있는, 예, 간이 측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 밀리리터 재기였어요. 에, 집에서 이제 쉽게 구할 수 있는 스트로를 하나, 스트로를 하나 구해서, 어, 그 계산식을 과제물에 쓰시고, 그 다음에, 최대한 정확하게, 에, 물을 측정한 스트로 사진을 여러분들이, 예, 올리면 됩니다. 어, 빨대의 굵기는 가늘어도 좀 불편하고요. 어, 굵어도 좀 불편합니다. 왜 불편할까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음, 그런 것들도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활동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때까지, 예, 건강히 잘 계시기 바랍니다. 안녕.